오늘은 민수기 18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민수기 18장은 제사장과 레위인의 직무에 대한 말씀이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1절부터 4절까지에 보면 제사장이 접근할 수 있는 한계, 범위, 또 레위인의 범위, 또 일반인들의 범위, 이제 이런 것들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타지파 사람들은 들어갈 수 있는 선이 어디까지냐면 제사를 하러 짐승을 가지고 데려오면 이게 성막의 뜰이 있습니다. 거기가 제단과 이 물두멍이 있는 그런 장소이고요. 그 안쪽에 휘장을 거치고 들어가면 거기에 떡상과 등대와 분향단과 이제 이런 성물들이 있는 곳에는 레위인은 거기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레위인은 들어가지 못하고 이 성막의 뜰 안에서만 할 수 있고요. 거기는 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고요. 또 그 안쪽에 휘장을 거치고 들어가면 지성소에는 1년에 한 차례 대제사장만이 들어갈 수 있는 또 지극히 거룩한 곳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어떤 범위와 한계를 하나님이 정해 놓으셔서 딱 규율에 맞게 질서 있게 그렇게 이 제사 업무를 감당하게 해 놓으신 것이죠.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나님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33절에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다 하는 것은 질서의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는 거죠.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그렇게 말씀하고요. 고린도전서 14장 40절 말씀에는 이 사도 바울이 우리 성도들에게 어떻게 권면하냐면 모든 것을 품위 있게 하고 질서 있게 하라. 질서 있게 해라. 또 골로새서 2장 5절에는 너희와 함께 있어 너희가 질서 있게 행함과 그리스도를 믿는 너희 믿음이 굳건한 것을 기쁘게 봄이라. 이 질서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몇 차례 이렇게 권면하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는 질서가 있어야 되죠. 우리 개인의 삶도 마찬가지고요. 가정에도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모든 공동체에는 반드시 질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나라는 좀 오래전부터 이 질서라는 게 굉장히 수직관계, 상하관계를 이렇게 연상하게 하고 또 그것으로 인해서 최근에 이렇게 수면으로 올라오는 갑을관계, 또 갑질, 세상에서 말하는 이제 그런 문제들을 이렇게 만들어내고 있는데, 그런데 그런 부작용이 따르는 일도 있지만 그러나 모든 것이 질서가 있다는 것은 꼭 상하관계, 수직관계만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굉장히 아름답게 조직적으로 잘 모든 것들이 일사불란하게 이루어져 가는 그런 어지러운 혼란스러운 것이 아니라 질서 있게 해라. 굉장한 유익이 있는 거죠. 교회에서도 이런 질서가 분명히 있어야 합니다. 앞뒤가 있고 좌우 분별이 있어야 합니다. 이게 안 되면 굉장히 혼란이 찾아오게 되죠. 우리가 하는 일은 다 이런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저도 이렇게 돌아보면 참 미숙했던 부분이 참 많았다, 이런 경험들이 돌아봐지는데, 우리가 어떤 일을 할 때 이런 질서를 따라야 합니다. 예를 들면 내가 어떤 일을 이제 마음껏 추진하고자 한다 할 때 거쳐야 할 과정들이 있는 거죠. 거쳐야 할 논의 과정을 때로는 거치고 또 책임 맡은 분들의 어떤 그 동의를 구하고, 다 우리 사역 조직에는 부장이 있고 팀장이 있고 위원장이 있고 다 이런 직임을 따라 우리가 맡은 일들을 다 하고 있죠. 그런데 그런 모든 거쳐야 할 과정을 거치지 않고 그냥 다 훌쩍 넘어가지고 그냥 일을 해버린다. 이런 것도 다 질서를 파괴하는 일들입니다. 교회에서는 직분을 따른 질서가 있고 또 직임을 따른 질서가 있습니다. 아무리 부장, 팀장을 우리 서리 집사님들이 맡고 있는다 하여도 직임을 맡고 있는 그분들의 동의를 구하고 그 책임하야 일들을 해나가는 겁니다. 그거는 직분을 뛰어넘는 일이죠. 그런 일들을 할 때는. 그래서 직분을 따른 질서, 또 직임을 따른 질서, 이런 것들이 막 이렇게 어지럽고 혼란스럽게 그렇게 일이 되어지지 않도록 항상 체계를 따르고 질서를 따라하는 것이 교회를 섬기는 일에 아주 중요한 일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간혹 어떤 일들은 이 몇 개의 부서가 함께 이렇게 마음을 합하고 또 서로 협력을 해야 될 일들이 있죠. 그런 것들은 반드시 서로 협의를 거치고 협력을 구하고 그렇게 해야 합니다. 단독적으로 어떤 일들을 추진한다, 그것도 아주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일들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어지러움의 하나님이 아니다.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다.
교회는 반드시 이런 영적인 질서가 있고 사역의 질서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가 아름답게 이 사역이 이루어지고 세워져 갈 수 있도록 우리가 교회를 섬기는 거 굉장히 중요한 일이죠. 가정에서도 이런 질서를 우리가 서로를 존중하고 그 질서를 따라서 할 때 가정이 화평하고 또 하나님 은혜가 있는 것이죠. 이런 것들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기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하는 게 있는데요. 이 백성들에게 여기 말씀해 보면 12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첫 것을 하나님께 드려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첫 소산, 곧 제일 좋은 기름과 제일 좋은 포도주와 곡식을 내게 주었은즉 첫 것을 드려라. 그들이 여호와께 드리는 그 땅에 처음 익은 모든 열매는 다 내 것이다. 그래 말씀합니다. 또 여기 아래쪽에 보면 이 11조를 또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라, 그런 말씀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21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의 11조를 레위 자손에게 기업으로 다 주어서 그들이 하는 일 곧 회막에서 하는 일을 갚나니. 지금 이스라엘 11지파 사람들이 레위 지파에게 뭔가를 이렇게 드려야 하는데 이건 하나님께 드려서 하나님이 다시 레위 지파에게 건네주는 것이죠. 그거는 첫 소산입니다. 그런데 그 첫 소산을 어떤 마음으로 드려야 하는가? 여기 말씀에 보면은 가장 좋은 것, 12절이 그렇게 되어 있죠. 제일 좋은 기름, 제일 좋은 포도주, 그런 것들을 드려라. 그리고 29절에는 아름다운 것, 거룩하게 한 부분을 하나님께 드려라. 30절에도 마찬가지고요. 또 32절에도 아름다운 것을 드려라. 이 첫 소산, 첫 열매 이런 것들을 어떻게 드리냐면 이게 요제로 드린다. 요제로 올려드려. 요제라는 거는 테루마라는 이 단어인데요. 이렇게 올려드리는 겁니다. 원어 뜻 자체가 올려드린다. 하나님께 이것은 거룩하게 구별한 가장 좋은 첫 것입니다. 나의 소득의 가장 머리입니다. 하나님 받으십시오. 그래서 올려드리는 거제를 드려라. 그러고 나서 다시 내려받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의 첫 것을 드려야 하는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하는 그런 행위이고요. 욥의 고백처럼 내가 적신으로 왔다 적신으로 갑니다.
아무것도 가져오지 않았지만 이 땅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이것도 주시고 저것도 주시고 쓸 것 먹을 것 필요한 걸 다 내게 채워주셔서 은혜를 누리다가 빈몸으로 갑니다. 그런 고백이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 이 모든 주어진 거에 감사함으로, 하나님 내게 주신 것 감사함으로 구별하여 첫 것을 드립니다. 그런 마음으로 올려 드리는 것이죠. 또 십일조가 그런 거죠. 십일조. 네, 10가지를 주셨는데 모든 것이 주님의 것입니다. 고백하는 마음으로 그 첫 것을 하나님의 몫으로 올려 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물질을 관리하는 청지기들이죠. 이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하나님의 것을 잘 관리할 수도 있고요. 또 욕심 없이 사심 없이 그렇게 하나님의 나라와 뜻을 이루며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이러한 십일조와 첫 소산들, 이것들이 누구에게 돌아갔냐면 이제 레위인들, 한 지파가 인원이 굉장히 많죠. 그 레위인들이 기업도 얻을 수 없고 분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것들을 통해서 그들이 생활에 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사용한 것이죠. 이러한 것을 언약으로 하나님이 주셨는데 그것을 소금 언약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 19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되어 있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거제로 드리는 모든 성물은 내가 영구한 몫의 음식으로 너와 네 자손에게 주노니 이는 여호와 앞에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한 소금 언약이니라. 소금이라는 것은 변치가 않습니다. 이 정제 과정을 거친 그런 소금은 조금 예외지만 이 천일염, 자연적으로 얻는 이런 말린 소금은 공식적으로 유통기한이 없습니다. 이거는 변치 않는다는 거거든요. 오랫동안 놓고 써도 괜찮다는 거거든요. 이 소금이 맛을 잃는다 예수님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희귀한 일이죠. 흔치 않는 일이고요. 그래서 이 소금이 변치 않는다, 변치 않음을 상징하는 것인데 하나님이 하신 약속은 변치 않는 약속이다. 사람은 가끔 약속을 잊기도 하고 또 지키지 못할 때가 많지만 하나님은 신실하게 그 약속을 지켜가신다 하는 것을 이 소금 언약으로 그렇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신실하기 때문에 우리의 구원도 흔들리지 않는 거죠. 하나님이 이랬다 저랬다 하시면 우리 구원 자체가 이게 요동하죠. 그래서 하나님은 소금 언약처럼 변치 않는 언약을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여기 또 20절에 그렇게 레위 지파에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 기업도 없겠고 그들 중에 아무 분깃도 없을 것이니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 네 분깃이요 네 기업이니라.
레위 지파 사람들이 왜 다른 지파는 다 땅 분배해주고 우리는 땅도 안 주고 농사도 못 짓고 이게 뭡니까? 그렇게 항의하지 마라. 내가 하나님 말씀하신 내가 내 분깃이고 내 기업이다. 내가. 그러니까 세상에 주어지는 것은 11지파에 비하면 아주 적고 약합니다. 조그맣게 텃밭 하나 가꾸어 먹을 정도의 밭밖에 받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도 서운할 게 없다. 내가 너희의 기업이다. 내가. 여러분, 세상의 모든 것을 다 얻어도요, 하나님이 분깃이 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아무것도 갖지 못한 겁니다. 사실은. 하나님이 내 기업이 되신다. 하나님이 내 분깃이 되신다. 이거는 그 어느 것과 비교할 수 없는 가장 큰 축복이죠. 아브라함이 이 비밀을 깨달았잖아요. 그래서 조카 롯과 이 재산을 나누고 서로 분가할 때 조카에게 다 모든 것들을 양보합니다. 내가 먼저 택하고 내가 그 다음 하겠다. 하나님이 내 기업과 분깃이 되신다. 이 사실을 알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것으로 그가 결국은 더 좋은 것을 누리게 됩니다. 우리도 이 땅의 것을 위해 살지 않고 하나님이 내 분깃이요 나의 영원한 기업이 되신다. 그 마음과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늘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은 세상에 어떤 풍파가 다가온다 할지라도 찬양할 수 있고 노래할 수 있고, 세상의 것은 다 때로는 뺏긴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신다면, 하나님이 내 기업이시라면, 우리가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인가요? 그래서 늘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살아가야 하겠습니다. 여기 레위인들에게는 또 어떤 말씀을 하냐면 32절에 보면 11조에 11조를 드려라. 32절에 그 11조에 11조를 말씀하고요. 26절에 그 내용이 있죠. 너는 레위인에게 말하여 그에게 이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받아 너희에게 기업으로 준 11조를 너희가 그들에게서 받을 때에 그 11조의 11조를 거제로 여호와께 드릴 것이니라. 다른 지파에게 11조 받은 것에 또 11조를 거기에서 또 떼어 드려라. 그 몫은 누구에게 돌아가냐면 제사장들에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아주 소중히 잘 떼드려야 한다. 그래야 이스라엘 자손의 성물을 더럽히는 일이 아니다. 이 32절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드리는 예물의 종류들이 몇 가지가 있죠. 크게는 11조입니다. 그거는 오늘 이제 이 구약적인 이런 예물이 어떻게 드려지고 그것이 어떻게 사용이 되어지고 하는 것을 자세하게는 말씀하지 않지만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헌금을 어떻게 사용을 해야 하는가, 이제 이런 것도 우리는 좀 참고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11조의 11조는 이 제사장들에게 돌려라. 이것은 어떤 생업을 다른 거를 갖지 않고 다른 일을 하지 않고 전적으로 교회에 헌신하는 일을 하는 그런 성직자, 뭐 교역자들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뭐 관리하시는 분, 이런 직원들이 될 수도 있고요. 그들을 위해서 사용을 해라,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또 우리가 드리는 주일에 드리는 이제 주일 헌금들이 있습니다. 이거는 구약의 성전세라는 게 있는데 성전이 규모가 있고 관리비가 많이 나가죠. 그 성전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 성전세를 유대인들은 1년에 세 차례 명절에 이 성전을 찾아올 때 내도록 되어 있습니다. 한 사람의 5세겔씩 내도록 되어 있는데 그것을 통해서 성전을 잘 관리해 가는 겁니다. 지금으로 말하면 우리가 이 주일헌금을 통해서 교회 건물을 관리하는 전기세라든지 영선비라든지 관리비 이런 것들이 많이 나가죠. 그런 것들을 잘 또 관리해 나가는데 사용을 하는 목적이 있는 겁니다. 또 우리가 드리는 이 감사헌금, 감사한 일들을 이렇게 우리가 제목을 따라서 예물을 올려드리는데 이 감사가 어디서부터 출발하냐? 하나님이 내 삶에 은혜를 주셨다는 거죠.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를 왜 우리의 삶에 주시냐? 하나님이 기쁘니까 주신 거예요. 기쁘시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기쁨이 우리에게도 기쁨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기쁨이라는 단어가 카라라는 말인데요. 그 기쁨이 결국 우리에게 은혜가 되고요. 그 은혜는 이렇게 넘어가게 돼 있어요. 기쁨이라는 거는 번지는 거고요. 이렇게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 은혜라는 게 이 카리스라는 말입니다. 이 카라, 기쁨이 카리스가 되고요. 은혜가 넘어가고 또 함께 나눠지고 하니까 거기에 또 감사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감사라는 말이 유카리스라는 말입니다. 이게 헬라어로 카라가 카리스가 되고 유카리스가 되고, 그래서 이 기쁨과 은혜와 감사 이런 것들이 다 한데 어우러진 그런 예물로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죠.
결국 이런 은혜와 기쁨과 감사는 이 사회로 넘어가게 돼 있습니다. 우리 안에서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사회 바깥으로 넘어가서 소외되니 또 도움이 필요하니 이런 사람들에게 기쁨이 전달되고 은혜가 나누어지고 그래서 감사가 더 풍성해지고, 그래서 이런 목적을 따라서 이 기쁨을 나누고 은혜를 나누는 일에 이 감사의 예물을 그렇게 또 사용해 가는데 그렇게 적절히 쓰게 되는 것이죠. 오늘 우리의 삶에 하나님 앞에 우리의 삶 자체가 요제입니다. 거룩하게 올려드리는 요제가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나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런 어떤 질서를 잡아주셨습니다. 레위인들은 그 십일조를 잘 받아서 생활을 하되 너희는 감사함으로 그 일들을 최선을 다해라. 나중에는 이 레위인들이 성전 봉사직만 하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11지파에 다 각각 흩어져서 말씀을 잘 가르치는 일들을 하게 합니다. 그 일들을 잘 해라. 예. 그래서 저와 같은 교회에서 직임을 받은 사람들은 그렇게 성전에 놉을 받고 또 그렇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말씀을 잘 전하고 가르치고 이런 일들을 서로 해라. 이런 어떤 질서를 우리에게 주고 계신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늘 아름답게 드려지고 또 하나님의 교회가 질서 있게 아름답게 그렇게 성장해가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더 넘쳐나시길 바라고요. 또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와 동행하는 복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일은 주 앞에 우리 가포의 공동체가 다 모이는 날입니다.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귀하고 크신 은혜를 우리 모두가 다 허락받고 할렐루야 찬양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복된 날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